이렇게 됐어. 오케이, 가자. 자, 가자. 자, 그러면 어떻게? 봐봐. 자, 절대값 나오고 쫄면 안 돼. 절대값 문제 무조건 하나 나온다. 알겠지, 이번에? 정말 신경이들. 자, 봅시다. 이게 쉬운 거야. 자, 1번. 자, 절대값 나오면 어떻게 한다? 절대값 안에 있는, 절대값 나오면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0이 되는 값을 찾는다 했다. 그러면 0보다 오른쪽이 뭐가 돼? 양수. 0보다 왼쪽이면 음수가 되는 거야. 됐어? 오케이, 그 기준 잡는 거야. 얘가 0이 되는 값은 x가 어떻게 0이지, 맞지? 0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 0을 기준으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같다는 그냥 크다에 붙인다 했다 내가. 그냥 의미가 많은 건 아니야. 자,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로 나눈다. 됐지? 갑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이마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로 나눈다 얘기야. 됐어? 그럼 양수면 3이면 절대값 3이면 3 그대로 나와. 맞지? 절대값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에다가 어떻게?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3으로 나오는 거야. 됐어? 오케이, 갑시다. 요거 할 때는 어떻게? 3x제곱. 근데 사실 언니 잘 봐. 앞에 봐. 앞에 봐라. 앞에 봐라. 강 앞에 봐라. 자, 봐봐. 그러면 이거는 굳이 절대값 붙일 필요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던 거 왜?
없었어요.
제곱이니까. 어차피 붙여봐야 또 제곱하면 어차피 양수잖아. 사실은 그래서 보통 문제 이렇게 안 줘. 이렇게 주지. 그냥 이렇게 줘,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다고. 알겠어? 그쵸? 문제 저기는 절대값 안 붙여줘. 붙일 필요 없으니까. 그지? 어차피 상황 똑같은 얘기니까. 자, 갑시다. 그럼 요거 이제 양수야. X가 양수면 얘 양수야. 절대값 안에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 그대로. 그대로 나오세요. 그지? 하면 3, 1, 2, 1. 그지? 빼기, 빼기. 아니, 아니. 1, 2. 그지? 빼기. 그러면 이제 간다. X가 마이너스 3분의 1이거나 이거나. 근데 언제? X가 0보다 클 때만 적용해야 돼, 여기서. 됐나? 오, 범위 확실히 봐야 돼. 왜 나누는데? 나누는 이유가 있잖아. 그지? X가 양수일 때만 이 식을 적용한다. 그 다음에 음수일 때는 뭐 바꿔, 그지? 뭐 바꿔? 뭐 바꿔? 그지? X가 아니고 마이너스 X로 나온다. 맞지?
아, 안 되는 것도 있구나.
그지? 가면 어디지? 그러면 요거 X가 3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2거나. 근데 0보다 작을 때니까 이거만 가자. 그래서 가. 전체 실수에서는 저거다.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됐죠? 절대 절대 못 풀면 안 돼, 이런 문제는. 아, 그리고 너희 테스트를 요번 주까지 치고 다음 주에는 테스트를 칠지 안 칠지 첨삭할지 그건 내가 일단 판단 좀 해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부터는 기출 문제를 볼 거야. 그치? 기출 문제. 너희 학교 기출은 지금 있는지 찾아보고, 이쪽 자료는 워낙 없어서 내가 모아놓은 거밖에 없어서. 근데 그거 가지고 저번 기출은 너희하고 교과지 조금 달라서, 근데 지금 앞에 뭐 상은 똑같아. 상은 똑같고 뒤로 갈수록 좀 달라지니까, 그지? 그래서 일단 기출 문제를 좀 볼 거야. <clears throat>
오늘도 시험 쳐요?
언제나 친다, 그지? 응.
몇 문제예요?
한 열, 열, 16, 17.
어디 무슨 파트인데요?
어?
무슨 파트예요?
이 파트, 그지? 가자.
아,
자, 그다음 또 75. 자, 언니 봐봐. 똑같은 문제야. 잘 봐. 이번에는 0이 되는 것이 얼마야?
마이너스 1.
그러면 1, x가 뭐보다 클 때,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2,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쟤는 음수잖아. 마이너스 1보다 크면 양수고. 됐어? 어떻게 해? 양수로 해. 그래. 그럼 쟤가 그대로 나오겠지 뭐. 그대로 나오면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8. 그지? 그래서 2, 4, 8. 하면 어떻게 돼? x는 마이너스 2, 4. 근데 어떻게 해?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만 하라 했으니까 둘, 이건 안 되지. 이건 안 되고 요거만 된다 이 말이야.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보자. x제곱 어떻게 해줘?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달면서 나오니까 플러스니까 플러스 2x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4. 그지? 이렇게 나와. 어? 언니 잘 봐. 이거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면 그냥 쓰면 되지 뭐. x는 그지 뭐 1분의 이 짝수니까 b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 제곱 빼기 ac 하면은 루트 5. 그지? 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5가 나오는데 얘는 어차피 마이너스 1보다 작지 않잖아. 얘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됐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근이다. 됐나? 두 개 더 하래. 두 개 더 하래.
한 거 아니야?
두 개 더 하래. 그지? 됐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거 좀 어려울 수 있겠다. 276번 질문한 거야, 이거?
네.
나 알고 보면 될 거 아니야, 봐봐.
네, 이거는요. 범위를 같다고 하면 안 돼요.
아, 또 그러면서, 씨. 뭐라고?
아, 3보다 크거나 같다고 하니까요.
뭐라고?
답이 3까지 수학이 되더라.
그래, 알았어. 해보자. 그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해보자. 자, 해봅시다. 자, 해볼게. 잘 봐봐. 언니, 절대값 나오면 나누라니까 제발 좀 나누라고요. 알겠어? 나눠. 가자. 하면 a 마이너스 3. 야, 이거 언제 다 빠냐? 아, 나 미치겠네. 자, 보자.
이건 이거밖에 안 돼요?
어?
다른 건 없습니다.
아, 이걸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해봤는데 이게 제일 깨끗하게 지워지더라고.
그 왜 자꾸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어?
잘 안 지워져요.
도로 아, 더러워져서.
응.
그럼 한 시간마다 저 5개 다 빨아야 돼요.
아니, 한 지금 오늘 쓴 거. 오늘 썼어. 그지? 오늘 쓴 거.
뒤에 수업 다 있잖아요.
저 안 말라 저거 어제 깔았거든. 지금 수업하고 또 내일도 해야 되니까, 그지? 오늘도 빨고 와야 돼. 그 혹시 그 여기에 빨기 알바, 그지? 저거 빨기 알바 한 30분 걸려, 그지? 30분 걸려. 빨기 알바 하는 데가 한 5천 줄게, 알겠지? 30분 5천 원. 와, 대박, 그지?
괜찮은데?
괜찮다, 그지? 아, 빨리 알바. 그지?
8카.
여기에다가 빨래대를 하나 놔야 되겠어. 그래서 저거를 한 30개씩만 늘어놓고, 그지?
점점 늘어나. 점점 사리사리가 점점 늘어나.
그랬어야겠어. 그러니까, 그지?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렇게 해봐, 이렇게.
어, 아,
혹시 근데, 새 거야. 그지?
각종 퀴즈가 다 나와, 그지? 그냥.
아, 왜?
자, 갑시다, 요거.
어디 보더라?
자, 그래. 자, 언니 잘 봐. 만약에 언니야. 항상 문제 잘 봐야 돼. 만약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었다면, a는 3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2차식이 없어져 버리잖아.
네.
그런 경우였다면 안 되는 a는 3이 될 수가 없어, 맞지? 그치? 2차식이어야 되니까. 방금 갈았는데? 방금 갈았는데 왜 이러지? 자, 그럼 요거는 그냥 방정식이니까 a가 3이 돼서 0이 돼서 상관은 없다는 얘기야. 됐어, 오케이? 갑시다. 그럼 어쨌든 a가, 그럼 이제 이걸 지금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하는데 있잖아. 원래 이렇게 하는데 얘 둘이가 좀 구분이 돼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좀 이따 하고, 어쨌든 간에 원칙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볼게.
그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일단 됐나? 오케이? 자, 해봅시다. 그럼 이제 만약에 뭐 a가 3보다 크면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 그지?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 되고 얘는 아이씨, 얘는 요 a는 여기로 <clears throat> 넘어가면 3 마이너스 a가 되니까 마이너스 3 빼서 이렇게 되잖아. 맞지? 됐어. 그대로 나오니까 됐나? 그럼 봐, 여기서 봐, 여기서 a가 3일 때는 맞나? A가 3일 때는 문제가 뭐냐면 a가 3이면 얘도 0이고 얘도 0이잖아. 그럼 x에 어떤 값이 들어도 무조건 등식이 성립하지. 됐나? 오케이. 그럼 모든 실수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떻게 성립한다 이런 얘기야. A가 3일 때는. 됐나? 아니, 이 상태로 그대로 넣어도 A가 3일 때는 없어지면서 A는 3, A는 3. 그지? A는 3일 때는 언제나 성립한다. 자, 갑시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고, 그럼 이제 A가 3보다 크면, 자, 이 A가 3보다 크면 이제 A는 0이 안 된다는 얘기지, 맞지? 맞지? 나눌 수 있다는 얘기야, 맞지? 0이 되면 못 나누잖아. 가만 봐. 그러면 x제곱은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잖아. 맞지? 맞나? X제곱이 마이너스 1이면 x는 허수가 실수가?
허수.
허수지. 이거가 뭐를 갖기 위한? 실근을 갖지 않기 위한. 됐나? 어? 실근을 가져 안 가져?
안 가져요.
안 가지. 그럼 a가 3보다 크면 실근을 가져 안 가져? 실근을 안 가져 x가. 맞지? 오케이. 이제 3보다 작은 거야. 3보다 작은 거. 3보다 작으면? 3보다 작으면 이게 3보다 작잖아. 3보다 작으면 이게 나올 때 어떻게 나와야 돼? 음수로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지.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얘를 넘어가면 지금 이 그대로 얘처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3보다 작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그대로 나오는 거 얼마야?
1.
x제곱은 1이니까 실근 두 개를 가지지. 맞지? 오케이? 그럼 실근을 안 가지는 범위는 어디란 얘기야? A가 3보다 클 때다 이 말이야. 근데 뭐 10 이하의 모든 자연수니까 3보다 크니까 4, 5, 6, 7, 8, 9, 10 해서 더하라고. 됐나? 오케이? 절대값 나오면 무조건 나눈다. 알겠지?
저는
근과 계수 사이 관계 쉽지, 그지? 그냥. 아니, 너희 두 반은 이런 거는 좀 안 물었으면 좋겠어, 그지? 그래. 이런 건 좀 너무 하잖아, 그지? 너무 쉽잖아, 이거는. 그래. 자, 이거 그냥, 이거 혹시, 이거 전개해서 푼 사람 있나, 혹시?
아,
아하, 이 전개해서 푼 사람 있나, 혹시? 이 전개해서 푼 사람 손 들어봐. 괜찮아. 전개해서 푼 사람. 없지, 없지, 없지? 그지? 응, 그지? 여기다 알파를 넣어서 풀면 된다, 그지? 정리하면 된다, 그지? 정리해서 푼 사람 없지, 이거? 됐어. 잘못 보고 풀어. 알고 풀어. 이거 뭐 우리 중학교에서 한 거잖아, 그지? 응. 안 된 사람 나중에 이거 물어봐. 또 풀어봐. 계속 풀어봐. 풀어봐. 힘들어. 풀어라. 없어?
180, 280,
87번이요.
280.
잠시만 차요.
자, 우리 오늘 이렇게 하자. step one만 하자. 내가 이렇게 너그 <laughs> step one에서 이렇게 질문이 많을 거라고 내가 미처 예상치 못했다, 그지?
근데 이게 막 엄청 올라왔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step one만 하자, 그지? 다음 시간, 다음 주를 숙제를 내가 조금 줄여줄게, 알겠지? 좀 줄이고, 스텝 2를 그때 풀이 좀 할게, 알겠지? 자, 일단 봅시다.
네.
스텝 1 280 몇 번?
80,
80, 80번? 뭐 몇 번?
80, 80, 285인데요.
80? 280?
아까 그거. 아, 친구.
아하, 아하, 저런 바보야를 봤나.
내가 실수한 거 아니야?
자, 가자. 자, 그래도 한다. 자, 보자. 자, 보자, 이거. 성수는 A를 잘못 보고 풀어, A를. 그래서 이게 나왔대. 그럼 이 앞에 계수 얼마야? 1이잖아. 그럼 이건 어떻게 해? 아, 이거를 A를 잘못 보고 풀어서 어떻게 나왔다고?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3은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잘못 봤지만 얘는 똑바로 봤다. 그럼 b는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3이다 이 말이야. 됐어? 그렇잖아. 예. 지연이는 얘를 잘못 보고 얘는 똑바로 봤어. 얘는 똑바로 봐서 두 근이 이렇게 이렇게 나왔대. 이렇게 나왔대, 두 근이. 이것도 이렇게 쓸 필요 없어. 가만 봐봐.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얘는 요거는 잘못 봤지만 얘는 똑바로 봤다는 얘기야. 얘는 똑바로. 얘는 똑바로 봤다는 말은 두 개를 합하면 A가 나온다 이 말이야. 됐어? 두 근의 합. 이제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하면 2인데 그게 마이너스 A다 이 말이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였다. 그래서 이제 끝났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 이게 뭐야? 똑바로 원래 올바른 식이었다 이런 얘기야. 됐나 콜? 오케이. 뭐 끝. 그지?
선생님, 선생님, 저희 학교에서 아침마다요 학습지를 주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꽤, 꽤 어려운 문제 있어요.
본인이랑 똑같아요.
오케이.
그거에는 네.
해설도 주나? <laughs>
하는 거에 저기 네.
우리 영어 듣기야. 그
그래서 꽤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왜 기출이니까 비슷하겠지 뭐. 이거 똑같은 거네.
네, 맞아요.
이것도 그거
들어.
이 고쟁이 원래
아니 이거 맨 마지막에
그거잖아.
우리 모르겠잖아.
진짜?
4% of 4%?
응?
박사는
아, 아닌데 이거.
아니에요.
정유선 아니었어.
비슷한데? 그거 차수가 같고 그거 아니에요?
문장 똑같은 문제.
완전 똑같네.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됐어. 그 다음에 또, 뭐 이거. 없어, 이제?
이것도 공부해야겠지.
없어, 없어? 없어? 다 됐어?
뭔가
이거 못하면 죽는다.
아, 이거
이거.
나 못했어.
없어? 다 했어? 얘들아.
저번에 쌤이 알려줬는데.
87번이요.
쌤이 알려줬는데 이거 몰랐어.
87, 87. 87 가자, 87. 오케이, 갑시다. 아, 헤이, 참네. 자, 이거 정리한다. 아, 이거, 우리 그 해솔이, 요 우리 해솔이반에 이거 내 설명 안 해준 것 같아, 그지? 자, 이거 한 번 더 정리. 자, 이거 봐봐. 요거만 정리하고 오늘 끝낼게. 자, 봅시다. 뒤에 거 어디서 할 거 있나, 지금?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이게 계속 똑같은 거야. 아, 요거 하나만 더 하고. 화려? 끝. 오케이. 됐어. 알았어. 자, 보자. 자, 이거 잠깐 얘기할게. 잘 들어. 자, ax 제곱, 그지? 적어놔, 알겠지? bx 적어놔. 플러스 c는 0, 그지? 자, 총, 그래서 우리 저 민지만 어제 했지?
네.
이거, 그지? 자, 요거 1, 1, 두 근이 모두 양수.
더우. 근데 진짜 몰랐어.
자, 했지만 한 번 더 들어. 자, 그 다음에 2번 두 근이, 이거 이렇게 하고 2차 방정식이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음수. 3번 두 근이 부호가 달라. 그지? 부호가 달라. 그 다음에 4번 두 근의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달라. 자, 물론 여기서 더 확장할 수도 있어. 5번 양의 근이 음의 근보다 절대값이 크고 부호가 다른다. 자, 양의 근이 음의 근보다 절대값이 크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양의 근이 음의 근보다 절대값이 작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지? 자, 그렇게 만들 수도 있어. 자, 일단 여기까지가 기본. 자, 갑시다. 그러면 일단 두 근이 존재해야 돼. 두 근이 모두 양수인데, 그럼 두 근이 존재. 두 근이 같아서 상관없어. 3, 3 이렇게 돼도 상관없다고. 그지? x-3 제곱이라서. 잠깐 봐봐. 두 근이 모두, 두 근이 존재해. 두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1번 뭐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일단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서양.
같은 거죠. 왜? 두 근이 같아도 되니까. 됐나? 오케이. 그냥 두 근이 그냥 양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같을 때 중근이면, 중근은 근이 한 개가 아니야.
3, 3이야, 3, 3. 중근을 근을 한 개로 처리할 수 없어. 봐봐. 니 이거 중근이지?
네.
이거 중근이면 두 근의 곱이 얼마야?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지금? 6이잖아. 근데 3인데 3 하나만 쓰면 돼? 안 되지. 두 개를 똑같은 걸 두 개 더한다고. 됐어? 오케이? 중근은 중복근일 뿐이야. 근은 두 개야. 알겠지? 같은 근이 두 개인 거야. 자, 그럼 갑시다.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 다음에 당연히 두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그 다음 어떻게 돼? 두 근이 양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어떻게 해? 당연히 양수. 그지? 그 다음에 3번 알파 베타도 양수. 결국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a분의 b가 양수라는 의미고 얘는 a분의 c가 양수라는 의미인 거야. 그지? 나 이걸 써먹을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똑같아. 두 근이 모두 음수야. 어쨌든 두 근이 존재해야 돼. 그럼 똑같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고? 음수고 두 근이 음수니까. 그 다음에 2번, 아 3번 알파 베타는 두 근은 음수 음수 곱하면 어떻게 돼? 다시 양수. 이것만 다르지. 그지? 그 다음에 똑같이 계속 같은 얘기. 자, 그럼 이거 얘도 두 근이 존재하잖아.
0가.
자, 봐봐. 얘는 졸라 쉬워. 얘가 지금 이 얘기잖아. 그지? 잘 봐봐 언니. 얘는 두 근의 부호가 달라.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추워?
쌤 땀나요.
지금 이게 자꾸 찢어지고 있어. 그지? 자, 봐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당연히 두 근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네가 일단 쓰잖아. 이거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봐봐. 근데 두 번째도 1 할게. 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얘 둘이를 더해서는 부호를 판단할 수 있나 없나? 없지. 맞잖아. 그지? 그러면 다만 알파 베타는 뭐야? 무조건 음수가 되는 거야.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니까. 그치? 그건 잘 봐봐. 내가 1분에 쓴 이유가 있어. 알파 베타라는 놈은 a분의 c하고 같은 거 아니야? 맞지? 그럼 a분의 c가 음수란 얘기지. a분의 c가 음수란 얘기는 ac가 음수란 얘기지. 맞지? 어? ac가 음수면 이까지는 양수야, 음수야?
0.
양수지. 어? 그럼 얘는 어차피 양수 맞지? 어? 그럼 어차피 이 범위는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왜? 이것만 딱 주어지면 그냥 얘는 어차피 양수란 말이야. 내 이 범위밖에 안 나와 결국엔. 알겠지? 그래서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는 얘만 고려하면 된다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그럼 얘는 뭐야? 얘는 두 근의 부호가 다르긴 달라. 얘는 두 근의 부호가 다르긴 다르니까 당연히 1번 알파 베타가 음수요. 근데 언니야 2번 두 근의 절대값이 같으니까 하나가 3이면 하나는 마이너스 3이야. 맞지? 그럼 이제 우리 알 수 있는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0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야.
더하면 0.
됐지? 오케이.
네.
자, 그럼 이제 이거 바로 볼게. 좀 이따 정리하고 일단 봐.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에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른다.
이건
그럼 뭐 알파 베타가 음수기만 하면 된다. 맞지? 알파 베타 뭔데? a분의 c k 플러스 1이 뭐면 된다? 음수기만 하면 된다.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기만 하면 된다. 자, 2초 문제, 2초 문제. 알겠어? 알면 풀고 모르면 못 푸는 거야. 됐지?
됐어. 해봐. 그래. 똑같은 문제. 자, 이거 하나만 더 할게. 이제 끝. 이제 끝. 자, 마지막. 뭐 오메가 나중에 하겠지만, 그지? 나온 김에 봅시다. 자, 가자. 마지막에 이제 이거 끝. 끝. 가자. 자, 이 방정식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근데 언니야, 요거 b제곱 마이너스 4ac 해봐.
네.
음수야, 양수야? 음수지? 그거 허근이야, 허근. 됐어? 오케이, 허근이야. 한번 봐봐. 허근이니까 그 허근이 이렇게 나오거든. 자, 쌤 하는 거 봐봐. 그 허근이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이니까 3i. 해서 이게 x가 이렇게 나오거든. 맞지? 그럼 이 중에 이게 뭐? 한 근이 오메가. 그럼 한 근이 뭐야? 오메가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아니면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 중에 한 개야. 맞지? 됐어? 오케이. 자, 그럼 봐봐. 근데 여기서 우리 중요한 건 쟤를 꼭 찾겠다는 게 아니야. 쟤를 찾아서 여기다 요거 4승하고 이거 2승해도 당연히 답이 나와. 됐어? 당연히 답이 나오는데 언니야. 잘 봐봐. 봅시다, 봅시다. 요거는 굳이 오메가라는 논리를 몰라도 풀 수 있어. 봐봐. 굳이 내가 이거 앞에 x-1 곱하고 안 할게 지금은. 자, 이게 요거의 한 근이라 했잖아. 그럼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렇게 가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얼마야?
0.
이제 자, 이 말 잘 봐. 이 말을 자, 이 말을 오메가를 하나 묶어. 됐어? 어? 오메가를 하나 오메가를 하나, 아, 미쳤네. 다시 이렇게 할게 그냥. 자, 이렇게 할게. 요거 봐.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 있나? 아, 그냥 넘겼어. 됐어? 하면 갑니다. 잘 보세요. 이거 이용 안 할 거야 지금은. 자, 그럼 요걸 풀래? 그지? 그럼 얘는 오메가 제곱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인 거 맞나? 됐나? 오메가 제곱이 뭐라고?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라고 됐나? 바꾼다. 요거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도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죠. 됐어? 그럼 좀 정리 또 할게. 얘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2 오메가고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 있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됐어? 오케이. 그럼 이제 한 번 더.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 이거만 남았지. 됐나? 오케이. 얘는 얼마인데?
마이너스
이거 넘어가봐. 아무튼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됐어? 식 활용할 수 있어, 충분히. 알겠지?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래서 끝. 오메가, 나중에 오메가 3차 방정식 가면 자세하게 얘기합시다. 오케이. 자, 오늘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해놓을게. 여기까지 하고, 그 친구들, 이번 주 과제는 조금 줄여줄게.
근데
어디까지 줄였어, 저번에? 아, 오케이. 그치. 그럼 뒤에다 풀어. 아마 좀 어려울 거야, 친구들. 미리 미리 얘기하는데 조금 어려울 거야. 조금 어려울 거야. 스텝 2 남은 2차 방정식 쉽지 않아. 알겠지? 일단은 봐와. 알겠지? 다음 시간 거의 풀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그거 하고, 2차 함수 스텝 1까지만 해온다. 알겠지? 몇 페이지까지? 109페이지까지. 그지? 여기까지만 해봅시다. 고생했다.
네.
잠깐만 있다가 여기 잠깐만 있어. 알겠지?